5월 24일부터 성남아트센터를 뜨겁게 달구었던 모차르트가 오늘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됩니다. 네. 41일간 55회 공연을 했죠. 여러분, 저희 배우는 42명입니다. 오케스트라는 28명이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정말 모차르트를 위해 수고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총 110명이 움직입니다, 저희가. 저희 110명의 모차르트 구성원들은요, 여러분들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서 한 회 한 회 부끄럽지 않은 한 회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작년도에 공연을 또 했었는데 올해 공연을 하면서 더 퇴보하지 않는 공연이 되기 위해서 연출님과 모든 스태프들, 음악 감독님과 배우들 다 힘을 합쳐서 좋은 공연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고요. 정말 기분 좋은 소리를 뮤지컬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한테 들었습니다. 초연보다 더 좋은 앵콜을 처음 봤다고. 계속해서 모차르트 좋은 퀄리티 유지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연을 했던 더블 캐스트 여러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맨 먼저 어린 난내 윤시영 양입니다. 네. 그리고 아마데 두 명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기찬, 한윤세. 네, 멋집니다. 다음은 우리 슈판에도 같이 역할 맡아서 해줬던 순택군 어딨죠? 네. 네. 콘스탄체 나와주세요. 박혜나 양. 네. 그리고 베버 부인, 이분이 또 여우 조연계의 거목입니다. 정원규. 네. 이 시대 최고의 똥쟁이. 네. 콜로레도 민영기. 네. 자, 레오폴트를 같이 맡아서 열연을 해주신 윤승욱 군.
자, 이쪽으로. 참고로 이 두 분은 실제로 모녀지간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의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 박은태 전동석! 네. 우리 난넬 2명, 볼프강 3명, 모차르트 4명. 제가 자식복이 아주 많았었습니다. 네, 오늘 임태경 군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이 자리에 참석을 못했는데 너무나 여러분들의 사랑 감사하다는 말 꼭 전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얘기는 들어볼 수 없겠고 우리 전동석 군 한 말씀 어떻게 관객 여러분들.
아, 네, <laughs> 뭐, 너무 감사했고요. 저는 너무 모차르트를 너무 행복하게 해서, 이 자리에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김문정 감독님한테 정말 죄송하다는 말. <laughs> 제가 너무 박자를 마음대로 해서, <laughs> 아무튼 너무 재밌게 했고요. 다음에 또 해도 꼭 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은태 군도
네, 네. 작년에 이어서 올해 두 번째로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많은 배우들과 스태프분들께서 최선을 다해서 다시 한번 좋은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공연으로 마무리된 것 같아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다음번 3차, 4차 이런 다시 한번 모차르트 할 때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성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인공도 짧게 한 말씀 하시죠.
예, 아우. 오늘로써 이렇게 모차르트의 대장정이 이렇게 끝이 났는데 저는 좀 늦게 투입돼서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난 느낌이 사실 들어요. 근데 그만큼 뭐 아쉬울 때 떠나라고 했듯이 뭔가 되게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이번에 모차르트의 정말 김문정 음악감독님 정말 최고의 음악감독님과 그리고 또 최고의 연출 또 유희성 연출님과 그리고 또 제가 다시 한번 또 모차르트라는 또 모차르트로서 무대에 설 수 있게 도와준 또 EMK 식구 여러분들과 또 무엇보다 정말 옆에 계신 최고의 배우분들, 최고의 앙상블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
네. 우리 준수군 말도 잘합니다. 네. 제가 대본에 있는 말을 다 했어요. 그래서 저는 대본에 있는 아주 조그만 말 더 전해드리고 이 자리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공연 없습니다. 네. 그러나 저희 모차르트는 더 좋게 만들어서 여러분들 또 곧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EMK 뮤지컬 컴퍼니 엄영현 대표님, 테아트로 김지원 이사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유희성 연출님, 김문정 감독님, 뭐 그 외에도 여러 스태프들 너무 진심으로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남아트센터 이재명 사장님 감사드리고요. 네. 가장 많은 도움을 주신 샘브릿지, 인터파크, SBS 관계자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모차르트의 최고의 사랑은 바로 여러분이십니다. 네. 자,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여기까지입니다. 깔끔하죠? 네. 갑시다!
나는 남자, 나는 신비, 나는 하모니, 남편한테 남편 심각한까지 나는 나는. 있는.